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이십삼일 새벽 예배 드리려고 합니다. 아, 네, 우리 오늘 우리 같이 볼 말씀은 <clears throat> 민수기 삼십이 장 육 절 그리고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의 동족 이스라엘은 전쟁하러 나가는데 당신들만은 여기에 머물러 살겠다는 말이오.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서 주신 땅으로 가려고 하는데 어찌하여 당신들은 동족의 사기를 꺾으시오. 음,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요단강을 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면 가나안의, 가나안 땅의 본진에 들어가게 되는 상황이 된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가나안 땅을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열두 개의 지파가 차지할 땅들을 구분하셨어요. 여기에 열두 개의 지파에서 레위 지파는 빠지고 야곱의 두 아들이 나눠져서 그래서 열두 개의 지파가 되어집니다. 요셉의 아들, 요셉의 두 아들이 야곱의 열두 명의 아들 중에 레위는 빠지게 되고 그 중에 또 어, 빠진 자리를 요셉의 두 아들이 요셉 지파로 받는 것이 아니라 요셉의 아들 두 명 더해서 그렇게 해서 열두 명의 열두 개, 열두 지역의 땅을 분배받게 되어지게 되죠. 그런데 정말로 이제 요단강을 앞에 두고 요단강 동편인 땅을 음, 점령을 하게 됩니다. 점령을 하게 되는데 그 땅을 분배받은 총 세 개의 지파이긴 합니다만 <clears throat> 그 중에 두 개의 지파, 어, 루벤 지파와 갓 자손이 이 땅을 둘러보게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땅을 분배받았으니 거기에 양들을 풀고 그 땅이 어떤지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이 세 개의 지파 중에 갓 지파와 루벤 지파는 이 땅이 좋다고 느끼게 돼요. 만족하게 되고 감사하게 되죠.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어, 가나안 땅의 본진을 이제 공격하고 점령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미 땅을 편안히 분배받은 세 개의 지파 중에 두 개의 지파가 나서서 모세에게 와서 말을 하는 겁니다. 여기가 좋습니다. 이 말인 거죠. 여기 너무 좋은데 우리가 이곳에서도 할 일이 있고 어, 이곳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니 이곳에 좀 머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읽지 않았지만 바로 직전인 오늘 본문의 바로 직전인 오 절에 이렇게 말하는 장면을 묘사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거예요. 우리를 좋게 여기신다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의 차지가 되게 하시고, 예, 여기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이 다음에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도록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이런저런 핑계를 댈 수 있었겠죠. 아, 남자들이 군인이 되어서 출발을 하게 되면 이곳에 남아있는 여인들과 아이들밖에 남지 않게 되는데, 혹여라 다른 이들이 일어나서 우리를 치면 음, 당장 여기는 빼앗기게 될 겁니다. 목숨이 경각에 달릴 수도 있습니다. 라는 말을 할 수도 있겠죠. 하여튼 이런 저런 말들로 모세를 설득하려고 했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이 모세의 마음에 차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의 본문, 그리고 모세의 말에만, 마음에만 안 찼을까요? 저도 보면서도 배신자들? 이런 느낌이 들, 들었었었는데, 오늘 말씀들을 좀 보면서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무엇이냐면 음, 열두 개의 지파 가운데 두 개의 지파, 좀 더 넓게 보면 공동체와 개인에 대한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공동체가 없이 개인이 유지되어질 수 있는가? 공동체가, 어, 공동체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개인이 개인으로서 존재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한 것이죠. 그런데 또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개인이 없이 공동체는 유지되는가? 아, 자세히 생각을 해보면 감정적으로요. 오늘 갓지파와 루벤 지파가 하는 일들을 보면 이놈들이 이럴 수 있는데, 또 생각을 해보면 아, 그들의, 그들도 그들의 지파로서의 어떤 역할을 해야 되기 된다는 것이 보여지는 것.
둘 다 맞는 말이 되는 것이죠. 아, 한국 사회를 말하는 특징 중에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리고 뭐 시대마다 사회마다 아, 다르게 표현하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겠지만, 아, 한국 사회를 바라보면서 사회학자들이 말하는 것이 있어요. 아, 저는 뭐 가부장제도, 뭐 권위주의 사회 뭐 이런 것들로 그냥 일반적으로 떠오른 말이었었는데, 아, 사회학자들은 한국의 이런 형태를 가족주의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가족주의의 가장 대표적인 건 가부장 중심의 에, 권위주의를 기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음, 저는 가부장주의의 권위주의적인 사회를 살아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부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지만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는데, 에, 사회학자들은 보통 그렇게 말해요. 한국의 가족, 뿌리 깊은 가족주의를 버, 이겨내야 된다라고 말하는데, 물론 사회학자들이 말하는 가족주의의 단점 그리고 부정적인 분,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어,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는 우리의 울타리, 우리의 틀, 우리 사회의 어떤 모양들도 있는데 그걸 모두 다 부정해야 되는가? 그런데 제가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가족주의의 부정적인 측면들이 있는데 개인이 너무나 쉽게 사라진다는 것이죠. 물론 한국 사회는 최근에 그런 일이 없긴 하지만 이 가족주의로 표현되어질 어떤 가부장적인 어, 집단을 우선시하는 측면들 때문에 나타나는 여러 사회의 부정적인 모습들 가운데 제가 일단 가장 먼저 떠오른 부분은 뭐냐면 이슬람 문화 안에 남아있는 아직도 남아있는 명예살인에 대한 부분이었었어요. 어, 근데 이 명예살인은 현재는 물론 극단적으로 해석되어지는 이슬람 사회만 그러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긴 하지만 심정적으로는 참 많은 이슬람 사회 안에 아, 심정적으로 남아있는 부분이고 저희도 우리 한국 사회도 그런 부분들이 좀 남아있는데 뭐냐면 어, 명예살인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집안의 명예를 실추시킨 일을 집안이 나서서 살인하는 것이죠. 근데 현대 남아있는 이 명예살인의 대상은 여자들만이에요. 남자들은 명예살인의 대상이 많아요. 대상이 되지 않아요. 이것도 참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어, 염산을 얼굴에 뿌리거나 이런 보도 좀, 종종 아직도 우리는 접하죠.
근데 어, 이런 부, 부정적인 부분들 가운데 우리 사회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문제는 남성 중심적인 사고방식 안에서 연령을 우세하는 거죠. 그래서 어, 합리적이지 않더라도 연장자의 말은 무조건 들어야 되고 하는 것. 그런데 이 연장자가 연장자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연장자의 말을 무조건 들어야 된다라는 어떤 사고방식이 남아있기도 하고. 그럼 또 문제가 있는 게 있어요. 가족이 나쁜가? 권위를 따르는 것이 나쁜가? 음, 오늘 본문 같은 경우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가족만을 우선시하는 거죠. 아, 긍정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가족, 저는 가족주의가 저는 물론 우리가 좀 이겨내야 되는 부분, 부정적인 부분은 없애야 되는 것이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안에 긍정적으로 우리를 권위에 순복하게 만들고 그 권위가 우리를 온전히 이끌어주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우리를 선하게 그리고 좋은 길로 이끌어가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걸 좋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런데 또 한 부분은 뭐냐면 우리 안에 있는 개개인들의 모습들, 삶의 태도들 하나하나를 다 규정하고 억지로 이끌어가고, 그러니까 권위가 아니라 권위주의가 되면 너는 나의 말을 무조건 따라야 돼. 그러니까 좋은 권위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너는 나보다 어리거나 나보다 성별이 다르거나 나보다 힘이 약하니 너는 무조건 나의 말을, 너의 의사는 필요 없어. 나의 말을 무조건 따라야 돼. 이렇게 되면 이건 권위가 아니라 권위주의가 되어지는 것인데, 그렇기에 음, 제가 말을 계속 뱅뱅 돌렸는데 이런 겁니다. 제도는 이 땅에 완벽한 제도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제도를 보완하는 건 무엇이냐면 거기 안에 있는 사람들의 선한 뜻이고 선한 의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서는 그 하나님의 이끄심을 우리가 계속 기대하고 어, 이 땅에 우리가 우리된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발견하려고 하는 우리의 노력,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끊임없이 바라는 우리의 간절한 마음, 우리의 신앙, 그것이지 않을까요? 그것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들처럼 행동할 수 있다고 봅니다. 나만을, 그리고 내가 속한 공동체만이 최고인 것. 어, 지금 당장 나의 동족은, 나의 동족은 한 지파만이 아니라, 갓 지파만이 아니라, 루벤 지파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고 불려질 우리 전체 동족에 대한 이야기인 것. 그런데 그것은 망각하고 나만을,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나의 권위만을 생각하게 되면 이것은 제도를 무너뜨리고 제도 안에 있는 우리를 선한 뜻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모든 방향들을 무너뜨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칠 절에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서 주신 땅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한 지파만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전체를 말하고 있는 거죠. 어찌하여 당신들은 동족의 사기를 꺾으시오. 어찌 보면 한국 사회를 지칭하는 가족주의의 음, 단점과 문제는 그 안에 이 가족주의를 무너뜨리는, 가족을 무너뜨리는 가족주의가 되어지는 이들, 그리고 그들의 영향력, 그리고 그들의 나쁜 말로 좀 심하게 말하면 분탕질 덕에 우리가 좋게 유지시킬 수 있는 가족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며 모세가 말하는 동족을 무너뜨리는 그런 일들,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삶을 온전히 기대하지 못하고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들. 그러기에 우리는 제도 안에 살아가지만 제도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 제도 안에서도, 어떤 제도 안에서든 우리가 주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그래서 가족주의가 아닌 가족을, 그리고 권위주의가 아닌 온전한 권위를 온전히 또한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음, 요단강 동편을 차지한 지파들 중에 루벤과 갓 지파는 그곳에 머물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전체에 대한 이야기를 잊어버리고 자신들만을 생각하는 그들의 이기적인 모습. 주님, 우리도 정말 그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물론 우리가 넘어서야 되는 많은 현상도 있고 부분도 있지만 그 속에서 오히려 주님의 뜻을 먼저 찾았다면 그들은 이와 같은 말을 모세에게는 하지 않았을 텐데, 주님, 우리가 제도를 탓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오늘을 탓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뜻을 먼저 찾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그래서 오늘을 탓하며 우리 주변을 탓하며 당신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온전히 아버지의 은혜, 하나님의 이끄시는 손을 발견하며 그 이끄시는 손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